추석 퀴즈. 퀴즈를 풀며 추석에 대해 알아봅시다. 시작합니다. 음력 팔월 십오일은 무슨 날인가요? 정답은 추석입니다. 음력 팔월 십오일은 추석입니다. 추석은 설 단오와 함께 우리나라 삼 대 명절이며 음력은 일반 달력에 쓰는 양력과 달리 매년 날짜가 바뀝니다. 추석은 곡식을 추수하고 다음 해에 풍작을 기원하며 조상님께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리는 날입니다. 추석의 순우리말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뭐뭐뭐만 같아라. 정답은 한가위입니다. 한가위는 추석의 순우리말로 한은 크다라는 뜻이고 가위는 가운데라는 뜻을 가진 옛말입니다. 그러니까 팔월의 한가운데에 있는 큰날이라는 뜻입니다. 이 밖에도 추석은 가위, 가배, 중추절이라고도 불립니다. 추석을 대표하는 음식으로 반달 모양을 닮은 것은? 정답은 송편입니다. 송편은 추석을 대표하는 음식입니다. 한 해 농사를 감사한다는 의미를 담아 달 모양의 떡을 만들어 조상들에게 차례를 지냈다고 합니다. 송편의 모양이 반달인 이유는 반달에서 보름달로 점차 나아지는 미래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조상을 기리며 조상의 무덤과 그 주위에 무성하게 자란 잡초들을 손수 베어주는 것은? 정답은 벌초입니다. 벌초는 조상의 무덤에 자란 풀이나 나무를 베어내고 무덤을 깨끗하게 하는 일을 말합니다. 추석에 성묘를 가기 위해 추석 전에 벌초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조상의 묘를 살피고 돌보는 풍속이 있습니다. 추석과 같은 명절에 지내는 제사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정답은 차례입니다. 차례는 가정마다 설날과 추석에 아침 일찍이 지내는 약식 제사를 말합니다. 차례는 차를 올리는 예라는 뜻인데 차를 올리는 절차는 중국 전래의 제례이며 우리나라에서는 차 대신 술을 씁니다. 추석에 뜨는 달은?
정답은 보름달입니다. 추석에는 정월 대보름달과 더불어 일 년 중 가장 큰 보름달이 뜹니다. 우리 조상들은 추석 때 보름달 아래에서 소원을 빌기도 하고 다양한 축제를 즐겼습니다. 추석날 저녁 보름달을 보며 소원을 비는 풍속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정답은 달맞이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추석에 달맞이를 하며 풍성한 수확에 감사하고 내년 농사의 풍년을 기원하였다고 합니다. 설날에는 설빔, 단오에는 단오빔, 그럼 추석에는? 정답은 추석빔입니다. 추석빔은 추석 명절에 새 옷으로 단장하여 입는 명절옷을 말합니다. 추석 무렵은 가을옷과 겨울옷을 준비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번 추석에는 예쁜 추석빔을 입어볼까요? 추석에 조상의 묘를 찾아가 손질하고 살피는 일은? 정답은 성묘입니다. 성묘는 추석과 같은 명절에 조상의 산소를 찾아가 손질하고 살피는 일을 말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추석에 성묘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는데 일 년 동안 수확한 햇곡식을 조상에게 먼저 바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추석에 하는 대표적인 놀이로 둥글게 원을 만들고 노래를 부르며 손을 잡고 도는 놀이는? 정답은 강강술래입니다. 추석에는 풍년과 행복을 기원하기 위해서 다같이 놀이를 즐겼다고 합니다. 추석을 대표하는 놀이로는 강강술래, 씨름, 줄다리기, 가마싸움 등이 있습니다. 그중 강강술래는 보름달 모양을 만들어서 풍년을 기원하는 바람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올해도 보름달처럼 풍성한 추석 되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